오늘 말씀에 예, 다 읽고 우리가 아멘 했는데 아멘 소리가 작죠? 왜? 예, 아멘 소리가 작은가 보면 말씀이 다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고 아들의 살을 먹고 망하고 황무하고 피폐해지고 흩어질 것이고 또 원수의 땅에 살게 될 것이고 바람이 불린 잎사귀에 놀라 도망가듯이 다 놀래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려진다는 <laughs> 말씀에 아멘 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근데 이 말씀을 아멘 하는 이유는 이 말씀이 뭐 때문에 이런 말씀이 주어지느냐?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저주입니다. 말씀을 따르면 이 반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도 아멘 하셔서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주시는 반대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이 말씀을 보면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내리는 무서운 재앙이 경고가 있습니다. 잠시 머물다가 없어지는 미풍 같은 것도 아니고 살짝 아프다가 아물 상처도 아닙니다. 영혼만 생채가 나는 것도 아니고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황폐해져 버린다는 겁니다. 왜 황폐해지느냐? 말씀을 무시하게 되면 황폐하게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까지도 하나님이 침해를 하게 되시고 방해를 하시고 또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일까지 생기신다. 방해를 한다는 말이 하나님이 뭐 그 일을 가지고서 하나님이 무슨 이렇게 훼방을 놓는 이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됐냐면 대항할진대 이렇게 돼 있죠. 이십구 절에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내가 그 예배 안 받겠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백성들의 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경노한 그 진노가 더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그 재앙의 화 정도가 아주 극에 달합니다. 그 극에 달한 표현이 뭐냐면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라는 말씀이 나오는 거죠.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가 극에 달했던지 아들과 딸의 살을 먹는다, 이런 예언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예언이 성경에 없느냐? 있습니다. 그대로 됩니다. 이게 어떤 경우였느냐 하면 열왕기하 육 장 말씀에 보면 아람 왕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쳐들어와서 삼 년 동안 포위를 합니다. 그 사마리아 안에 먹을 것이 없어서 정말 정말 아무것도 먹을 게 없습니다. 근데 왕이 성 위를 지나가다가 어떤 여인이 소리를 질러요. 왕이여, 무슨 일이냐? 제 하소연을 좀 들어보십시오. 그래, 말해라. 저희들이 먹을 게 없어서 옆집 사는 아무개 엄마하고 오늘은 네 아들 잡아먹고 내일은 내 아들 잡아먹자, 그렇게 해가지고 먼저 내 아들을 삶아 먹었는데 오늘 네 아들 삶아 먹자 그랬더니 못 삶겠다, 그렇게 합니다. 이 말이 됩니까? 이러면서 왕에게 하소연을 하니까 왕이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기가 막히거든요. 아들을 서로 삶아 먹기로 해놓고 자기 아들을 삶아 먹었는데 그 아들을 삶아 먹자고 하니까 내 아들 못 삶겠다. 그래가지고 소송이 생겼다는 거죠. 왕이 해결해 달라는 거죠. 그 여인이 왕에게 하소연하는 그 과정이 열왕기하 육 장에 나옵니다. 사마리아 성을 포기해서 먹을 것이 없으니 아들을 삶아 먹기로 작정한 그 인간의 마음부터가 잘못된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부모는 내 아들 삶았는데 네 아들 안 삶는다, 억울하다, 나 불공평하다, 이건 정의롭지 못하다. 아니죠. 아예 아들을 삶아 먹는 것 자체가 인간성이 없어진 굶주림 때문에 눈이 뒤집힌 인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일들이 진짜 생겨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그런 일이 있었고요. 이게 어떻게 해서 생기는 일이냐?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백성들에게 돌아오는 처참한 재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 그 황폐함이 성소, 성읍 가리지 않습니다. 지속적이고 완강한 백성들의 그 완강하고도 고집스러운 그 거부에 하나님이 큰 재앙을 돌이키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는 안 되겠다. 이런 재앙들이 벌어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근본적인 죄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는 하나님의 배신, 하나님에 대한 배신을 얘기하고 있죠. 삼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이 너희들을 완전히 이제 죽은 사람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우상들을 헐 수 있고 부술 수 있는 내가 하나님께서 성읍을 황폐하게 만드는데 너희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조차도 버리지 않으니 그것을 내 손으로 부수겠다라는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하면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란다.
원수들조차도 너희들이 내가 내리는 재앙 때문에 놀랄 일이 생길 거다. 그러니까 너희들 단단히 각오해라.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거죠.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니까 하나님은 너희들이 성소에서 드리는 제물 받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순종이 빠지고 말씀이 빠진 예배, 그건 우리의 즐거움을 위한 예배 아닙니까? 우리가 위로받기 위해서, 우리가 만족함을 얻기 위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닙니까? 예배는 우리의 만족함을 얻기 위해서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가 위로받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요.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 예배지, 우리가 위로받고 우리가 만족함을 얻고 우리가 기쁨을 얻고 이런 게 예배가 아니라는 건데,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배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보다는 자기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하고 자기가 드러나기를 원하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보다 우리의 기쁨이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을 가지고 예배 자리에 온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만족을 얻는 것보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찔림을 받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칠 수 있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진짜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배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기쁨이 있는 것 물론 좋습니다. 내 안에 찔림이 있고 난 뒤에 그 찔림으로 회개의 기쁨이 있고 그 찔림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겠다고 하는 그 마음의 결단이 우리를 기쁘게 해야 되지, 내 마음에 흡족해서 기쁨이 있는 것은 그 진짜 기쁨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마음이 흡족하셔서 기쁨을 얻는다면 그건 하나님이 뭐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래, 네가 원하는 거 얻었으니 좋으냐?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내 뜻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을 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조아려 듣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말씀 앞에 찔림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이런 예배들이 될 때 그 예배가 정말 우리 안에 영혼이 샘에서 샘솟는 물을 얻듯이 그렇게 갈급함이 해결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여정을 갈 수 있게 된다. 이런 생각으로 우리 예배를 예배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예배를 예배되게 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내 안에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게 하려고 예배를 드리지 맙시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찔림을 받는 이런 예배가 진짜 예배라는 거죠.
근데 오늘 여기 말씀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 형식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냥 와서 제물 드리고, 그냥 와서 분향하고, 그냥 와가지고서 자기가 해야 될 일들 딱 하고 가는 거죠. 그리고 예배 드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면서 생활에 돌아가서는 우상들 앞에 가가지고 절하고 점집 다니고 사주 보러 다니고 팔자가 어떠니 띠가 어떠니 이러면서 오늘은 손이 있니 없니 이런 얘기들 하면서 교회 와서는 하나님 찾는단 말이죠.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짓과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려면 철두철미하게 믿으셔야 되고 하나님만 순종하고 그 말씀만 따라야 됩니다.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삼십육 절에 원수들 땅에 붙잡혀 가서도 너희들 그냥 두지 않겠다. 고난이 끝나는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ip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원수들이 다 초토화시키고 난 뒤에 남아있는 사람들까지 얼마나 놀래게 할 것인지 바람에 불린 ip사귀가 바람에 흔들리는데 그 바람에 흔들리는 ip사귀 소리에도 놀라게 할 것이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마음을 약하게 만들어 버리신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가나안 땅이 축복의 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런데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고 축복의 땅이 되려고 한다면 그 땅은 어떤 땅이어야 되느냐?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하는 땅이 될 때에, 백성들이 될 때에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물만 뿌리면 옥토가 됩니다. 가물어서 그렇지요. 물만 뿌리면 옥토가 되는 땅들, 씨를 심기만 하면 열매가 우리 몸보다 더 큰 열매들이 나오는 이런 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물이 있어야 그 땅이 옥토가 되듯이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이 계셔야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거죠. 말씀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그 땅이 아무리 풍성한 수확을 내면 뭐합니까? 그 땅은 저주받은 땅입니다. 그 수확으로 얻은 부요가 우리를 풍요롭게 만들어주지 않고 우리를 도리어 유혹의 길로, 우리를 악의 길로 이끌어가게 만들어버리는 것, 그 결과밖에는 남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가장 기쁘게 여기고, 국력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군사력도 있지만 저는 우리 대한민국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능력, 기도의 힘, 이것도 우리 대한민국의 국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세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경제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실 때에 나라가 바로 서는 거죠. 여러분, 젊은 정치인 하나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럽지 않습니까? 송신해서 뉴스 보기가 어려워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런 일들이 나라에서 일어나는, 교회에서도 아니고 나라에서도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들이 나라에서 일어난단 말이죠. 우리 교회에서 만약에 우리 부목사 하나가 나가가지고 튀쳐나가서 구역마다 돌아, 돌아다니면서 한우리교회 무슨 구역 예배라고 매일 예배 돌아다니면서 담임 목사 욕하고 다녀보세요. 그 교회가 송신하고 그 교회가 평화롭겠습니까? 근데 지금 나라 꼴이 그래요. 부목사 하나 나가가지고 구역마다 돌아다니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윤창용 목사 말이야 내가 두고 보자 말이지. 똑같은 윤씨네 보니까. 하, 참네. 우리 부목사님들 안 그래요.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 일들이 생겼나 싶기도 하고 참 그렇습니다. 제가 엉뚱한 말을 했는데 불순종의 대가는 이렇게 만만치 않다는 이야기를 오늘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의 대가는 하나님이 또 그만큼 큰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운 얘기가 있는 만큼 또 놀라운 축복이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멘 한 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가 끊어지고 저주가 끊어지고 축복이 대를 이어가는 한우리교회 성도님들의 가문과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그 자리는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있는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축복이 이어지는 가문과 가정이 되는 이런 멋진 한우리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혹독해지는 그 심판 앞에서 우리는 더 풍성해지는 축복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정들이, 자녀 자녀들이 혹독해지는 심판과는 담쌓고 더 풍성해지는 축복의 주인공 되는 방법은 이 말씀에 반대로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더 풍성해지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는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